히스기야는 남유다의 13대 왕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보다 외세를 더 의존했습니다. 배교했고 가증한 우상 숭배로 유다의 부패를 확대시켰습니다. 그러나 아들 히스기야는 달랐습니다. 아버지 아하스가 폐쇄하고 더럽혔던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문을 다시 열어 예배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아하스와 달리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는 평가를 받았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형통했다는 히스기야에게 좋은 일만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가 다스리고 있던 남유다가 앗수르 왕 산헤립의 공격을 받아서 점령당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성전과 왕궁 보물 창고에 있는 모든 은은 물론이고 성전 문과 문 기둥에 자신이 직접 입혔던 금을 다 벗겨내 가지고 앗수르 왕에게 주어야만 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히스기야는 분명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형통하기도 했지만 삶의 고난, 고통 여전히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형통을 누립니다. 그렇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상치 못한 고난과 고통을 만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혹 그런 일을 만날 때도 불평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참고 견디고 기도하며 승리해야 합니다. 히스기야를 보세요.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모욕적인 글을 보냈을 때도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우리도 문제를 만나면 히스기야처럼 성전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문제를 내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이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가 헛되이 보낸 오늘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그리던 내일이다. 지난 6개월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죽지 못해서 하셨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신 계획이 있고 섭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찬양해야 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생명, 이 축복의 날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기쁨과 감사로 보내는 복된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